위탁 판매로 아직 매출이 안 나오시나요? 그럼 이번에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바꿔보세요. 어제 제가 실제로 이 방법으로 사-, 위탁 상품 두 개를 소싱했거든요. 알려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부랴부랴 영상을 찍게 됐어요. 제 생각에 이 영상은 상품을 한 번쯤 팔아보신 분이나 기초가 조금 잡히신 분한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아직 상품 등록을 해본 적이 없으신 분들은 이런 방법도 있다는 것 정도만 알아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위탁 판매 잘하는 방법들은 유튜브에 여러 개 나와 있죠. 대량 등록을 해야 된다, 썸네일과 상세 페이지를 다르게 해야 한다, 내 상품처럼 팔아야 된다, 같은 상품인 걸 모르게 해라 등등. 맞아요. 실제로 다 맞는 말인데, 그런데 저는 그것보다 상품에 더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 상품이 팔릴 만한 상품인지, 그리고 내가 팔 수 있는 상품인지 제대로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위탁이라고 하지만 소싱을 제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위탁인데 뭐 그렇게 힘들게까지 소싱하냐 할 수 있지만, 위탁이라도 소싱만 잘하면 나중에 좋은 효자 상품이 될 수 있어요. 저는 위탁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매달 일 톤 정도의 물량을 사입하는 효자 아이템도 있어요. 그러면 팔릴 만한 상품이 뭔지, 내가 팔 수 있는 상품이 뭔지 알려드릴게요. 대표적인 도매꾹이나 오너클랜에서 상품을 봐요. 도매꾹 베스트에 보면은 도매꾹에서 잘 팔리는 상품들을 보여줘요. 여기 있는 상품들은 분명히 잘 팔리는 상품들일 거예요. 잘 팔리는 상품은 이렇게 많으니까 여기서 고르면 되는데, 중요한 건 내가 팔 수 있는 상품인지 봐야 돼요. 내가 팔 수 있는 상품이라는 건 이 융털 트레이닝 바지를 내가 팔 능력이 있는지에 대한 판단이에요. 그걸 어떻게 하냐면은 경력이 좀 쌓이면 상품을 딱 봤을 때 내가 할 만한 상품이구나 싶은 감이 와요. 그리고 네이버나 쿠팡에서 상대 업체를 보고 판단을 하는데, 이 감이라는 게 설명하기가 참 어려워요. 밑에서 좀 쉽게 다시 설명드릴게요. 어쨌든 그래서 제가 아직 시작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영상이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다고 한 거예요. 팔아본 느낌이나 실제로 상품을 업로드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팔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감이 없어요. 그 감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내가 팔 수 있는 상품이라는 기준이 좀 애매하죠. 상품으로 예를 들면은 조금 쉬워서 음, 여기 삼다수 있죠. 제주 삼다수 오백 밀리리터 사십 개가 이만 천이백 원. 이거를 저희가 네이버나 쿠팡에 검색해서 내가 팔 수 있는지 확인해야 돼요. 삼다수 오백 밀리리터 사십 개.
어, 사십 개 만 칠천 원. 근데 저희가 받는 거는 이만 천이백 원. 아, 물론 비싸더라도 운이 좋아서 한두 개 팔릴 수는 있겠죠. 그런데 많이 팔 수는 없을 거예요. 이거는 너무 가격 싸움이에요. 내가 아무리 마케팅이나 바이럴을 잘한다고 해서 이걸 팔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은 다른 상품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어, 핑크 소금. 핑크 소금이 이렇게인데, 이거는 왠지 삼다수보다는 내가 조금 더 잘 팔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그래도 검색을 해봐요. 핑크 소금. 그러면은 어, 여기 일 등이 육백 그램에 육천구백 원, 이 등이 오 킬로그램에 팔천 원. 근데 저희가 얼마였죠? 우리가 대충 칠백 그램에 사천팔백 원. 어, 그러면 이거는 내가 좀 잘하면은 팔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품이 좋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내가 노력을 하면은 삼다수보다는 조금 더 팔 확률이 높을 것 같잖아요. 핑크 소금처럼 내가 팔 수 있을 것 같은 상품들을 구분시켜요. 이렇게 작업하다 보면 처음에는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거예요. 몇 개 거르다 보면 하루 종일 일을 했는데 결과가 하나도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우선 팔릴 만한 상품들 중에 내가 팔 수 있겠다 라고 감이 오는 것들을 크게 고민하지 말고 메모장에 아이템을 적어두세요. 한두 시간 정도 소싱하고 난 뒤에 네이버나 쿠팡에서 메모장에 적어둔 아이템을 찾아보세요. 거기에 경쟁업체들을 보고 그 사람보다 내가 더 잘할 수 있으면 좋고 뭐 비슷하게만 하더라도 시도하는 거예요. 엄청 자세하게 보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얼마나 파는지 어떻게 팔고 있는지 대충 보세요. 너무 깊이 고민하지 마세요. 우리는 초보니까 내가 보는 시선이나 내가 판단한 데이터가 잘못됐을 수 있어요. 간단히 고민하고 바로 업로드하세요. 이렇게 경험을 쌓다 보면은 나중에는 그 확률이 조금씩 올라갈 거예요. 내가 팔 수 있는 상품을 고르는 게 중요해요. 데이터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 데이터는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같은 상품을 보더라도 누군가는 팔 수 있을 것 같고 누군가는 이건 절대 못 팔겠다 싶을 거예요.
내가 팔 수 있는 상품을 고르고 그 능력을 조금씩 키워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한테 맞는 데이터를 모아나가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작업 알려드릴게요. 업로드한 상품이 한 번이라도 팔리면 그때는 제대로 집중해서 썸네일도 이쁘게 하고 상세 페이지도 다시 제작하는 거예요. 이때부터는 경쟁업체랑 비교해서 차이점을 만들어도 돼요. 한 번 팔리면 이거를 꼭 무조건 꼭 해주세요. 제가 이번에 소싱한 아이템은 그냥 네이버에 돌아다니다가 어? 내가 팔 수 있겠는데? 싶은 아이템이 보여서 네이버랑 쿠팡에서 경쟁업체 보고 정말 간단하게 업로드했어요. 아직 판매는 못했지만 아마도 팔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중국 공장에서 사입도 많이 하고 한국 여러 공장과 거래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 노력 중이에요. 그런데 아직도 위탁을 하고 있어요. 결국은 브랜드라 하지만 초보자들이 위탁만큼 리스크 없이 사업을 시작하고 여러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경험을 쌓기에 좋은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이번에 제가 소싱한 아이템이 많이 팔릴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